구세군 하티의 모험. 쉿! 이건 엄마한테 비밀이야. 난 심장이 아파서 집 밖에 나가면 안 된대. 하지만 언니들을 돕고 싶은 걸. 햇볕 쨍쨍한 오후, 언니들과 물고기를 잡으러 갔어.
하티는 우리가 잡은 물고기를 잘 지키면 돼.
큰언니가 말했어. 와, 나도 도울 수 있는 일이 생겼어. 바람이 불더니 갑자기 큰언니가 잡은 물고기가 튀어올랐어. 펄쩍! 어, 어, 언니, 걱정 마. 내가 잡았어. 어, 어, 물고기가 손에서 미끄러져 빠져나가서 펄쩍 뛰어갔어. 난 뛰면 안 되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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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을 못 쉬겠어. 파란 하늘에 언니들의 목소리가 울렸어. 하티, 괜찮아?
하티, 괜찮아?
하티!
하티!
오늘은 엄마가 물고기를 팔러 시장에 가지 않았어. 우리 어디 가?
시내에 가면 병원이 있어. 외국 사람도 있는 큰 병원이니까 우리 하티도 치료받을 수 있을 거야. 저기 보이는 큰 나무를 지나야 돼.
엄마가 나를 업고 차에서 내리며 말했어. 엄마, 괜찮아? 무겁지 않아? 엄마가 가리킨 큰 나무는 우리 집에서 내과보다도 멀어 보였어.
괜찮아. 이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아. 우리 하티만.
이제 정말 비밀은 만들지 않을게. 미안해, 엄마.
엄만 진짜 괜찮다니까.
비가 왔지만 엄마 등은 따뜻했어. 큰 나무를 지났는데 저기 멀리 보이는 빨간 건물까지 가야 된대. 엄마는 하나도 안 힘들대.
아, 저곳이라면 제가 태워드리죠. 힘드실 텐데 타세요.
한참 걷고 있는데 마음씨 좋은 아저씨가 오토바이를 태워주셨어.
아, 정말 고맙습니다. 꽉 잡아야 된다.
처음 타본 오토바이는 생각보다 천천히 달렸어. 병원 옆 건물에 들어와 짐을 놓으며 엄마가 말했어.
여기서 하룻밤 자고 진찰받고 내일 집으로 가자.
어! 힘을 내서 대답을 하자 엄마의 따뜻한 표정을 볼 수 있었어.
다음 날 병원에서 진찰받고 엄마는 의사 선생님이랑 오랫동안 얘기를 하셨어.
수술이요? 그 큰 돈을 어떻게...
이상하지? 건물 아닌데 아직도 비가 오나 봐. 살짝 떨고 있는 엄마의 손이 차가웠어. 언니들이랑 냇가에서 뛰어다니며 하루 종일 노는 꿈을 꿨어. 물고기도 많이 잡아서 엄마에게 가져다 줬어. 엄마, 우리 많이 잡았지?
<laughs> 하티, 일어났니?
그렇게 환한 엄마의 얼굴을 처음 봤어. 정말로 멀리서 우리를 도와준다는 사람들이 있대. 하얀 옷을 입은 선생님이 나 비행기도 탈 거라고 했어. 한국에서 수술받으면 언니들이랑 내과에 가도 된대. 그럼 나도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? 비가 그쳤어. 정말 신나겠지?